다음 주 개봉을 앞둔 영화 노무현입니다의 한 대목입니다.
그러고 보니까 8주기가 다가오고 있어요.
그렇죠. 노 대통령을 사랑하는 일반 국민들 가운데는 8년이 지난 지금도 당시 왜 전직 대통령이 죽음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는지 그 진실을 궁금해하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특히 그 당시에도요, 정치적 타살이다 이런 얘기가 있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뭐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는 그 자체에 대한 의혹은 아니고, 자살이냐 타살이냐 이런 의혹은 아니지만 누군가 원인을 제공한 게 아니냐 이 말씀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그 당시 상황을 좀 하나하나 짚어가 볼까요?
먼저 대통령이 퇴임하던 그날로 되돌아가 보겠습니다.
2008년 2월 25일입니다.
2월 25일.
여러분, 제가 말 놓고 한마디 할까요? 제가 오늘 딱 말 놓고 하고 싶은 얘기 한마디 하겠습니다. 야, 기분 좋다!
아, <laughs> 오랜만에 듣네요.
네.
그러니까 이게 퇴임하던 날 고향에서의 음성이죠.
네, 봉하마을에 도착했을 때의 상황인데요.
예.
노 대통령은 퇴임 이후 지방으로 가겠다는 결심을 일찌감치 했었다고 합니다.
예, 예.
지역 균형 발전을 위해서요. 또 그래서 낙향 후보지를 물색을 했는데 사전 매입 비용 때문에 결국은 고향을 선택했다고 합니다.
귀향을 하고 나서 농촌 리모델링 사업 했잖아요. 뭐 친환경 농업, 동네 하천 살리기 그런 거.
그랬었죠. 네. 대통령에겐 잘 사는 농촌 만들기에 전범을 쓰겠다 이런 목표가 있었다고 합니다.
예, 예.
이런 전직 대통령의 모습에 국민들이 열광하면서 봉하마을에 방문객들이 넘쳐나는 기현상이 생겼죠.
그렇죠.
인기 없던 현직 대통령에서 사랑받는 전직 대통령으로 변모해가고 있었던 겁니다.
저도 그때 이제 시사 프로를 진행하고 있었기 때문에 뭐 생생하게 기억이 나는데 현직 대통령보다 전직 대통령의 인기가 더 많았어요.
그렇습니다. 이명박 대통령은 취임 100일 만에요. 지지율이 25%까지 뚝 떨어졌습니다.
예.
그 무렵에 이 미국산 쇠고기 수입 문제로 전국에 촛불 시위가 번지고 있었던 상황이죠.
그 무렵입니다.
네, 그런데 이것이 비극의 씨앗이었습니다. 노 대통령과 참여정부에 대한 이명박 정권의 증오심, 적대감 이런 게 그때부터 시작이 됐다는 건데요. 노 대통령을 보좌했던 김경수 민주당 의원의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청와대 안에는 정보 보고나 이런 걸 통해서 촛불의 배후가 노무현 대통령 쪽이고 이걸 통해서 뭐 정치적으로 재기를 노리고 있다는 뭐 하여간 그런 정보까지 포함해서 그 안에서는 그게 사실인 것으로 믿고 있다. 그런 얘기를 듣고 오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아, 그 노무현 전 대통령이 전 대통령인데 정치적으로 재기를 할 거다 이런 얘기가 막 돌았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허허.
참여정부 인사들에 대한 뒷조사가 그래서 이제 그 뒤부터 이루어졌는데요.
예, 예.
검찰을 동원해서 뒤를 캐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참여정부 고위 인사의 이야기입니다.
나하고 좀 가까이 있던 뭐 기억하는 분들, 계좌 뭐 이런 거 뒤져보고. 나뿐만 아니라 다들 그렇게 했어 뭐.
10만 원까지도 다 뒤졌다는. 그래서 중수부에서 딱 오래 들었어 내가.
예.
이게 이 사람, 이 증언한 분뿐 아니라 다 그랬다?
그래서 제가 다른 분들에게도 확인을 해봤거든요.
예, 예.
역시나 마찬가지였습니다.
저부터 시작해서 저하고 관계됐던 모든 사람들의 계좌가 다 까지고 정치적으로 저기를 무력화시킨다라고 하는 그 일련의 과정들을 조직적이고 의도적으로 해왔던 거죠. 소위 이제 그들이 얘기하는 이제 진보좌파의 뿌리를 뽑아버리겠다라고 했던 것이죠.
조직적이고 의도적으로 털었다. 이게 지금 두 사람 다 음성 변조를 한 거죠?
네, 이분들이 한사코 정식 인터뷰는 고사를 했는데요. 다 지난 이야기고 또 문재인 대통령 시대에 이 문제를 들춰내면 또다시 정치적으로 논란을 빚을 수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음성을 변조해서요. 느낌만 짧게 전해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이분들 얘기를 요약하자면 이명박 정권이 정치 보복을 벌였다. 그 얘기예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무렵에 노 대통령도요. 주변 사람들이 자기 때문에 피해를 볼 수 있으니까 봉하마을로 내려오지 말아달라 이렇게 당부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이명박 정권이 노무현 대통령을 직접 겨눴는데요. 그게 바로 국가기록물 사건입니다.
그렇죠. 생생합니다. 사실 이번 주도 박근혜 청와대의 기록물 때문에 당시 사건들이 다시 언론의 회자가 됐어요.
그렇죠. 당시 사건은 그 대통령 기록관에 이관한 디지털 자료를 노 대통령이 열람할 수 있게 편의를 봐달라 이렇게 요구를 했었는데,
자서전 쓰는데 도움 받겠다 이런 거였어요.
예, 그런데 이명박 정부가 거절을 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하드웨어를 복사해 가져간 거거든요.
예, 예.
이거는 그 노 대통령의 기록물 애착에서 비롯된 측면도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대통령은요, 전직 대통령의 기록물이 후대에 활용되도록 법을 만들어서 대통령 기록관을 설립하기까지 했거든요.
예, 예. 근데 어떻게 문제를 그 당시에 삼았던 거죠?
대통령 기록물이 유출됐다 이런 식으로 몰아갔습니다. 하지만 그게 원본도 아니고요. 또 노 대통령에게 기록물 열람을 협조만 하면 될 일을 중대 위법 행위로 몰아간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명박 대통령도 이 복사본을 가져가는 것을 애초에는 양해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요.
그러니까 다 알고서도 마치 도둑맞았다 이런 식으로 이슈화를 한 거죠. 다시 김경수 의원의 이야기입니다.
예.
노무현 대통령이 이명박 대통령하고 전화 통화까지 했습니다. 이 내용으로. 그때 통화한 기록이 녹취록으로 다 남아 있어요. 그렇게 통화해놓고는 그 다음에 이제 언론을 통해서 또 그런 식으로 공격하고 해서 기록물이라고 하는 걸, 이지원이라고 하는 걸 자신들의 정치적으로 궁지에 몰려있는 상황을 탈출하기 위한 도구로 하려고 한 거죠.
그러니까 처음부터 아예 안 된다 했으면 안 가져갔을 텐데 된다 해서 가져갔는데 나중에 돼서 도둑 맞았다.
문제 삼은 거죠.
뒤통수를 치는 식이 되니까 이게 결국은 대통령 망신 주기 하려고 그런 거 아니냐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결국에 백기를 든 거는 노 대통령이었죠. 이 문제 때문에 비서진들이 줄줄이 검찰에 소환이 됐지만요.
예, 예.
나중에 한 명도 기소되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요.
비극의 시작은 그 다음부터인데요.
대통령과 친분이 있는 기업들에 대한 세무조사가 시작이 된 겁니다.
예, 예.
국세청이 사실 마음먹고 기업을 털면 안 털릴 기업은 없다. 이게 삼척동자도 알 일일 겁니다.
그렇죠.
대통령이 훗날 유서에 이렇게 썼는데요. 나로 말미암아서 여러 사람이 받은 고통이 너무 크다. 이렇게 썼던 게 바로 이런 걸 말하는 것이었을 겁니다.
보복성 세무조사에 나섰다. 이게 그러니까 언제쯤이죠?
2008년 7월, 그러니까 퇴임 5개월 만이었습니다. 노 대통령의 후원자로 알려진 박연차 태광실업 회장이 이 타겟이었는데요.
그렇죠.
그해 12월부터 박 회장과 노 대통령의 형 노건평 씨가 이제 구속이 되기 시작을 했습니다.
구속됐고.
이어서 조카 사위인 연철호 씨, 또 권양숙 여사, 아들인 건호 씨까지 줄줄이 소환이 됐습니다.
예, 예.
혐의는요, 박 회장에게 모두 640만 달러를 받았다는 것이었습니다.
바로 이 640만 달러가 이번 대선 토론회 때 홍준표 후보가 계속 얘기했던 그거잖아요.
그렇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또 유일하게 여보세요라며 언성을 높였던 부분이기도 하죠.
그렇죠, 그렇죠.
하지만 노 대통령 서거로 공소권 없음으로 사건이 종결이 됐습니다.
예.
아무튼 당시 검찰은요, 노 대통령 가족들 수사는 물론 친구인 정상문 청와대 총무비서관도 이 특수활동비로 비자금을 조성한 혐의로 구속을 시켰습니다.
예.
급기야 노 대통령까지 직접 소환하기에 이르렀죠.
그 소환할 때 뭐 온 나라가 난리였죠.
2009년 4월 30일이었죠.
예.
언론들이 헬기까지 띄워서 생중계를 했습니다. 하지만 당시 혐의는 딱 두 개뿐이었는데 말이죠.
두 개의 혐의 뭡니까?
박연차 회장이 권 여사에게 돈을 건넨 사실을 대통령이 알고 있었는지, 또는 대통령이 돈을 요구했는지, 이게 하나였고요.
대통령도 알았느냐?
또 하나는 정상문 비서관이 비자금을 조성을 할 때 알고 있었는지, 이렇게 두 부분이었습니다.
그것도 알았느냐? 그 우병우 당시의 중수 일과장, 노 대통령한테 막말했다는 얘기도 여기에서 나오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당시 대통령 조사 현장에는요, 문재인 대통령과 전해철 의원이 입회를 했는데요.
예.
제가 전해철 의원에게 직접 확인해 봤습니다. 그런 일이 있었냐. 그런데 그런 일이 없었다. 이렇게 확인해 줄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하더군요.
그래요. 아.
다만 이인규 중수부장은 대단히 건방졌다. 말투는 공손했지만 태도엔 오만과 거만함이 가득 묻어 있었다. 이거는 문 대통령이요, 2011년에 발간한 운명이라는 책에 나온 부분입니다.
이거를 이인규 당시 중수부장한테도 확인해 보셨어요?
제가 전화를 걸어봤는데요. 한번 들어보시죠.
불편하시더라도 한 가지 여쭤볼 게 좀 있어서 전화드렸는데요.
<laughs> 응하지 않겠습니다.
그,
조용히 살겠습니다. 다시 한번 다시 뭐 자꾸 그 옛날 얘기 하고 싶지 않습니다.
예.
예, 예.
아.
예, 들어가세요.
아, 이렇게 대화하셨네요. 당시 수사가 꽤 오래 진행이 됐어요.
13시간 정도 진행이 됐는데요.
예, 예.
하지만 사전에 제출한 서면 답변서의 내용에서요, 한 걸음도 나가지 못했다고 합니다. 문재인 대통령은요, 방금 말씀드린 그 운명이라는 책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박연차 회장 말 말고는 증거가 없었다. 대통령과 박 회장의 말이 서로 다른데 박 회장 말이 진실이라고 뒷받침할 만한 증거를 전혀 갖고 있지 않았다.
예.
심지어 통화 기록조차 없었다. 통화 기록이 없다는 것은 통화한 사실이 없다는 것이었다. 이렇게 적었습니다.
한마디로 무리한 소환 조사였다는 거잖아요.
검찰로서는 소환 자체의 목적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허.
또 하나의 목적은 박연차 회장과의 대질신문이었거든요.
예.
그래서 변호인들이 반대해서 결국에 무산이 됐지만 대질을 거절한 것을 가지고 또 기사화가 됐습니다.
돈 받은 사실 들통날까 두려워서 거절하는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요. 검찰로서는 사실 손해볼 게 없는 장사였던 셈입니다. 검찰은 권력의 시녀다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예.
역사적으로도 노무현 수사는 대표적인 권력의 비위 맞추기 수사라는 오명을 지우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근데 검찰이 이제 가족들 문제로, 대통령 가족들 문제로 대통령을 부른 게 그 전에도 있었습니까?
과거에 김영삼, 김대중 전 대통령도 아들 비리 혐의가 있었잖아요.
있었죠.
하지만 직접 부르지는 않았습니다. 노 대통령이 처음이었던 거죠.
처음이었군요. 이번에 보면은 검찰이 박근혜 대통령 소환 조사하고 나서 6일 만에 구속영장 청구했는데 그땐 어땠습니까?
소환 조사는 사건의 마지막 수순이죠.
예.
소환하면은 곧 신병 처리를 하거나 아니면 불구속 기소하거나. 하지만 이해할 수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무려 23일 동안 아무 조치도 안 하고 시간만 끌었습니다. 그 기간 동안 검찰발로 별의별 언론 보도가 나왔는데요.
예.
대표적인 게 바로 이런 보도입니다.
권양숙 여사가 노무현 전 대통령의 회갑 선물로 받은 1억 원짜리 명품 시계 2개를 논두렁에 버렸다고 노 전 대통령이 검찰에서 진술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단독 보도입니다.
권 여사가 자기 몰래 시계를 받아 보관하다가 봉하마을 논두렁에 버렸다고 진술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뭐 이것도 생생하게 기억나실 겁니다.
네, 이런 류의 보도가요, 노 대통령을 죽음으로 내몬 또 다른 원인이었다. 이런 평가가 뒤에 뒤따랐죠.
그랬죠.
문재인 대통령은 운명에서요, 사법 처리까지 여의치 않으니 언론을 통한 망신주기 압박으로 굴복을 받아내려는 것 같았다. 언론은 기꺼이 공범이 됐다. 이렇게 적었습니다.
언론이 공범이 됐다.
네, 방금 논두렁 보도요. 이거 오보입니다.
오보죠.
그 오보에 국정원이 공작을 했다. 이런 게 이제 이인규 중수부장의 발언으로 언론에 보도가 됐던 게 있었거든요.
예, 예.
이런 언론 행태, 특히 진보 언론 행태에 대해서 문재인 대통령은 운명에서 서운함을 내비치기도 했습니다.
말하자면은 어떻게 진보 언론들까지도 이렇게 하느냐라는 서운함.
그렇습니다.
그래요.
친노 정치인들은 이렇게 보고 있더라고요. 노 대통령이 전방위적인 이런 공격을 허용하다가는 자기 한 명 때문에 진보 진영 전체가 회복 불능의 상처를 입게 될 것이라는 부담을 느꼈다. 그래서 결국 죽음으로 이 모든 걸 중단시키려고 한 것이다.
예, 참 8년이 지났지만 참으로 애석한 일입니다. 예. 오늘 노무현 전 대통령이 그 당시 죽음에까지 이르게 된 배경을 흐름으로 쭉 정리를 해봤는데 여러 가지를 생각하게 하네요.
네,
여러분은 어떤 것을 느끼셨습니까? 오늘 훅뉴스 권민철 기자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이명박 정부가 거절을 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하드웨어를 복사해 가져간 거거든요.
예, 예.
이거는 그 노 대통령의 기록물 애착에서 비롯된 측면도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대통령은요, 전직 대통령의 기록물이 후대에 활용되도록 법을 만들어서 대통령 기록관을 설립하기까지 했거든요.
예, 예. 근데 어떻게 문제를 그 당시에 삼았던 거죠?
대통령 기록물이 유출됐다 이런 식으로 몰아갔습니다. 하지만 그게 원본도 아니고요. 또 노 대통령에게 기록물 열람을 협조만 하면 될 일을 중대 위법 행위로 몰아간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명박 대통령도 이 복사본을 가져가는 것을 애초에는 양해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요.
그러니까 다 알고서도 마치 도둑맞았다 이런 식으로 이슈화를 한 거죠. 다시 김경수 의원의 이야기입니다.
예.
노무현 대통령이 이명박 대통령하고 전화 통화까지 했습니다. 이 내용으로. 그때 통화한 기록이 녹취록으로 다 남아 있어요. 그렇게 통화해놓고는 그 다음에 이제 언론을 통해서 또 그런 식으로 공격하고 해서 기록물이라고 하는 걸, 이지원이라고 하는 걸 자신들의 정치적으로 궁지에 몰려있는 상황을 탈출하기 위한 도구로.
하는 그 일련의 과정들을 조직적이고 의도적으로 해왔던 거죠. 소위 이제 그들이 얘기하는 이제 진보좌파의 뿌리를 뽑아버리겠다라고 했던 것이죠.
조직적이고 의도적으로 털었다. 이게 지금 두 사람 다 음성 변조를 한 거죠?
네, 이분들이 한사코 정식 인터뷰는 고사를 했는데요. 다 지난 이야기고 또 문재인 대통령 시대에 이 문제를 들춰내면 또다시 정치적으로 논란을 빚을 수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음성을 변조해서요. 느낌만 짧게 전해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이분들 얘기를 요약하자면 이명박 정권이 정치 보복을 벌였다. 그 얘기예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무렵에 노 대통령도요. 주변 사람들이 자기 때문에 피해를 볼 수 있으니까 봉하마을로 내려오지 말아달라 이렇게 당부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이명박 정권이 노무현 대통령을 직접 겨눴는데요. 그게 바로 국가기록물 사건입니다.
그렇죠. 생생합니다. 사실 이번 주도 박근혜 청와대의 기록물 때문에 당시 사건들이 다시 언론의 회자가 됐어요.
그렇죠. 당시 사건은 그 대통령 기록관에 이관한 디지털 자료를 노 대통령이 열람할 수 있게 편의를 봐달라 이렇게 요구를 했었는데,
자서전 쓰는데 도움 받겠다 이런 거였어요.
예, 그런데 임경수 민주당 의원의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청와대 안에는 정보 보고나 이런 걸 통해서 촛불의 배후가 노무현 대통령 쪽이고 이걸 통해서 정치적으로 재기를 노리고 있다는 하여간 그런 정보까지 포함해서 그 안에서는 그게 사실인 것으로 믿고 있다. 그런 얘기를 듣고 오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 노무현 전 대통령이 전 대통령인데 정치적으로 재기를 할 거다 이런 얘기가 막 돌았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허허.
참여정부 인사들에 대한 뒷조사가 그래서 이제 그 뒤부터 이루어졌는데요.
예, 예.
검찰을 동원해서 뒤를 캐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참여정부 고위 인사의 이야기입니다.
나하고 좀 가까이 있던 뭐 기억하는 분들, 계좌 뭐 이런 거 뒤져보고 나뿐만 아니라 다들 그렇게 했어 뭐.
10만 원까지도 다 뒤졌다는. 그래서 중수부에서 딱 오래 들었어 내가.
예.
이게 이 사람, 이 증언한 분뿐 아니라 다 그랬다?
그래서 제가 다른 분들에게도 확인을 해봤거든요.
예, 예.
역시나 마찬가지였습니다.
저부터 시작해서 저하고 관계됐던 모든 사람들의 계좌가 다 까지고 정치적으로 저기를 무력화시킨다라고.
다음 주 개봉을 앞둔 영화 노무현입니다의 한 대목입니다.
아, 그러고 보니까 8주기가 다가오고 있어요.
그렇죠. 노 대통령을 사랑하는 일반 국민들 가운데는 8년이 지난 지금도 당시 왜 전직 대통령이 죽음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는지 그 진실을 궁금해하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특히 그 당시에도요, 정치적 타살이다 이런 얘기가 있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뭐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는 그 자체에 대한 의혹은 아니고 자살이냐 타살이냐 이런 의혹은 아니지만 누군가 원인을 제공한 게 아니냐 이 말씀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그 당시 상황을 좀 하나하나 짚어가 볼까요?
먼저 대통령이 퇴임하던 그날로 되돌아가 보겠습니다.
2008년 2월 25일입니다.
2월 25일.
여러분, 제가 말 놓고 한마디 할까요? 제가 오늘 딱 말 놓고 하고 싶은 얘기 한마디 하겠습니다. 야, 기분 좋다!
와, <laughs> 오랜만에 듣네요. 그러니까 이게 퇴임하던 날 고향에서의 음성이죠.
네. 네, 봉하마을에 도착했을 때의 상황인데요.
예.
노 대통령은 퇴임 이후 지방으로 가겠다는 결심을 일찌감치 했었다고 합니다.
예, 예.
지역 균형 발전을 위해서요. 또 그래서 낙향 후보지를 물색을 했는데 사전 매입 비용 때문에 결국은 고향을 선택했다고 합니다.
귀향을 하고 나서 농촌 리모델링 사업 했잖아요. 뭐 친환경 농업, 동네 하천 살리기 그런 거.
그랬었죠. 네. 대통령에겐 잘 사는 농촌 만들기에 전범을 쓰겠다 이런 목표가 있었다고 합니다.
예, 예.
이런 전직 대통령의 모습에 국민들이 열광하면서 봉하마을에 방문객들이 넘쳐나는 기현상이 생겼죠.
그렇죠.
인기 없던 현직 대통령에서 사랑받는 전직 대통령으로 변모해가고 있었던 겁니다.
저도 그때 이제 시사 프로를 진행하고 있었기 때문에 뭐 생생하게 기억이 나는데 현직 대통령보다 전직 대통령의 인기가 더 많았어요.
그렇습니다. 이명박 대통령은 취임 100일 만에요. 지지율이 25%까지 뚝 떨어졌습니다.
예.
그 무렵에 이 미국산 쇠고기 수입 문제로 전국에 촛불 시위가 번지고 있었던 상황이죠.
그 무렵입니다.
네, 그런데 이것이 비극의 씨앗이었습니다. 노 대통령과 참여정부에 대한 이명박 정권의 증오심, 적대감 이런 게 그때부터 시작이 됐다는 건데요. 노 대통령을 보좌했던